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실생활에 유용한 중국어 표현 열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첫 번째 중국어 표현은 心直口快, 心直口快입니다. 성격이 시원스럽고 솔직하여 입 빠른 소리를 잘한다 라는 뜻인데요. 직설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에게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心 그러면 마음이죠. 直 그러면 곧다, 마음이 곧고, 口 입, 말이란 뜻입니다. 말이 快 빠르다. 말이 빠르니까 말을 잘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곧고 말을 잘한다. 그러니까 입 빠른 소리를 잘한다. 자, 예문에 보시면 他心直口快那一套到底沾染了一些，一不小心就把心里想的话说出来了。他心直口快那一套 그러면은 그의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那一套 그런 점을, 여기서 那一套는 저 세트란 뜻인데 한 세트 할 때 그 세트입니다. 저 세트란 뜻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세트는 그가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그 성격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그 점이 到底 그러면은 到底는 도대체란 뜻을 가지고 있죠. 대부분이 도대체란 뜻으로 사용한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도대체 말고도 추측을 나타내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추측을 나타낼 때 이때 뜻은 아무래도입니다. 아무래도 沾染了一些,沾染 그러면 전염되다 라는 뜻이죠. 조금 전염이 된 것 같다. 그러니까 그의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그 점이 아무래도 조금 전염이 된 것 같아. 그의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그런 점이 나에게 물들은 것 같아. 一不小心. 자, 조금 더 조심하지 않고 就把心里想的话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말을 说出来了 말해버린다. 그러니까 그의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그런 점이 아무래도 이제 나한테 좀 물들었는지 자기도 조심하지 않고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말들을 막 팍팍 내뱉는다는 뜻으로 쓰였죠. 자, 心直口快 성격이 시원스럽고 솔직하여 입 빠른 소리를 잘한다. 자, 그러니까 직설적이다. 저 心直口快. 자, 두 번째 배울 중국어 표현은 娇입니다. 娇 곤두박질하다 라는 뜻인데요. 보통 넘어지다 그러면 摔倒了 그러죠.
摔倒了 넘어지다. 이 말만 알고 있어도 돼요. 근데 조금 더 나아가서 넘어지는데 이렇게 곤두박질 치듯이 확 넘어지다 이런 뜻도 알고 싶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이런 뜻도 한번 알아보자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넘어지다 그러면 摔倒了인데 곤두박질하다는 자, 밑에 예문을 보시면 摔了一跤. 네, 이게 바로 곤두박질하다, 곤두박질하듯이 넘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전체 예문을 보시면 脚下一个踉跄摔了一跤. 자, 여기에서 어렵죠. 踉跄,踉跄 그러면은 비틀비틀거리다 라는 뜻입니다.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다. 脚下一个踉跄 다리가 비틀거려서, 그러니까 다리가 휘청하면서 摔了一跤 곤두박질했다. 자, 跤 그러면은 곤두박질하다 라는 뜻입니다. 踉跄 비틀거리다, 휘청거리다, 다리가 후들거리다. 摔了一跤 곤두박질하다. 알아두시고요. 瞪 瞪은 눈을 부릅뜨고 노려보다. 보통 사람이나 사물을 쳐다보는 거는 看이라는 말을 쓰죠. 네, 看과 瞪을 잘 비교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쉽죠? 看은 눈을 뜨고 그냥 자연스럽게 사람이든 사물이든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瞪은 화가 났거나 놀랐거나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는 거죠. 보통 좀 싸울 때 많이 씁니다. 看도 싸울 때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看什么看, 뭘 쳐다봐 그러면서, 근데 의미가 그 그렇게 정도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瞪은 你瞪什么眼 그러면은 뭘 째려봐 이런 식으로 완전 싸울 때, 정말 싸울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laughs> 예문을 보시면 我瞪了他一眼 그러면은 나는 놀랐거나 아니면 화가 나서 그녀를 눈을 부릅뜨고 노려봤다, 째려봤다 이 말입니다. 瞪 그러면 째려보다. 자, 瞪 눈을 부릅뜨고 노려보다. 跌跌撞撞跌跌撞撞은 갈지자 걸음으로 비틀거리며 걷는 모양입니다. 방금 배웠던 踉跄하고 뜻이 비슷하죠. 踉跄도 비틀거리고 휘청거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跌跌撞撞은 비틀거리면서 걷는 모양을 묘사한 말입니다. 跌 넘어지다죠. 撞 박다죠. 그러니까 넘어질 듯 하고 박을 듯 하기도 하고 그 비틀비틀 하면서 걷는 모양을 나타내는 겁니다. 我直的跌跌撞撞跟在他屁股后面。
자, 我值得 그러면은 나는 어쩔 수 없이. 자, 여기에서 值得 중요하죠. 值得 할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부득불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뜻을 가진 표현으로는 只好,不得不가 있죠. 이 세 개 표현 같이 외워두세요. 值得,不得不,只好. 부득불, 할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자, 나는 부득불 跌跌撞撞 비틀비틀거리면서 걸었어요. 跟在他屁股后面，屁股 그러면은 엉덩이죠. 그럼 엉덩이 뒤를 끈 그러니까 따라서 그의 엉덩이 뒤를 따라서 비틀비틀거리면서 걸어갔대요. 그러니까 나는 그의 뒤를 비틀비틀거리면서 따라갔다. 자, 跌跌撞撞 갈치자 걸음으로 비틀거리면서 걷는 모양을 묘사한 표현입니다. 喘口气,喘口气는 한숨 돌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口气 그러면은 입김 말투란 뜻이 있는데 중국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니 口气大라고. 口气大. 자, 口气大의 뜻은 말이 말투가 억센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말투가 약간 좀 거친 사람들에게도 口气大라는 표현 씁니다. 口气大, 말투가 억세다, 이 표현법도 알아두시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喘口气, 한숨 돌리다. 예문을 보시면은 我赶紧趁着这个功夫喘口气. 자, 나는 赶紧 재빨리 趁着 그러면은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뜻이죠. 这个功夫 그러면은 이 功夫는 시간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게 功夫인데요. 시간, 재능, 노력 굉장히 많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문장에서는 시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에 나는 재빨리 이 시간 동안에 喘口气 한숨 돌려야겠다. 喘口气 한숨 돌리다. 火辣辣,火辣辣는 타는 뜻이 뜨겁다. 뜨거울 때 火辣辣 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리고 부끄러움과 초조함 때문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를 때 있죠. 그럴 때 화끈화끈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我顿时觉得脸像火辣辣的汤。我顿时 그러면 나는 문득 觉得 느꼈대요. 脸像 얼굴이 火辣辣的汤.
화끈화끈하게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대요. 그러니까 나는 문득 이 부끄러움이나 초조함 등으로 인해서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다라는 뜻입니다. 火辣辣 타는 듯이 뜨겁다. 부끄러움이나 초조함 때문에 화끈화끈하다. 자, 无暇顾及,无暇顾及는 돌볼 겨를이 없다 라는 뜻이에요. 顾及 돌보다, 无暇,无暇는 뭐뭐 할 겨를이 없다. 그래서 돌볼 겨를이 없다. 자, 예문 보시면은 他都忙着工作，无暇顾及自己的孩子. 그는 일이 너무 바빠서 无暇顾及 돌볼 겨를이 없어요. 自己的孩子 자신의 아이도 돌볼 겨를이 없어요. 无暇顾及 돌볼 겨를이 없다. 자, 挥之不去,挥之不去는 기억이 가시지 않고 남아있다 라는 뜻인데요. 기억도 안 좋은 기억입니다. 자, 안 좋은 기억이 가시지 않고 남아있다. 문장을 분석을 해보면 挥 그러면 흔들다죠. 자, 이 흔들다, 흔드는 게 不起. 자, 여기에 있는 不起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不起는 동작의 결과가 화자로부터 떨어질 수 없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화자로부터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시지 않고 남아있다 라는 뜻으로 표현됩니다. 挥之不去你的模样让我更伤心。挥之不去你的模样 너의 모습이 떠나지 않고 가시지 않고 남아있어서 让我更伤心，让我更伤心 나는 더 슬프다. 그러니까 네 모습이 잊혀지지 않아서 더 슬프다. 挥之不去 안 좋은 기억이 가시지 않고 남아있다. 记忆犹新,记忆犹新,记忆犹新은 기억이 생생하다라는 뜻이에요. 记忆 그러면 기억이죠. 犹新. 자, 여기서 犹 그러면은 犹如 마치 뭐뭐 같다 라는 뜻으로 대부분 쓰이는데요. 부사로서 아직 여전히 라는 뜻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아직도 여전히 라는 뜻이죠. 여전히 新 새롭다. 기억이 여전히 새롭다. 그러니까 기억이 생생하다 라는 뜻이겠죠. 现在还记忆犹新.
지금도 여전히 기억이 생생하다. 我至今记忆犹新. 나는 至今 그러면은 지금까지 라는 뜻입니다. 记忆犹新 기억이 생생하다. 자, 오늘 배울 마지막 표현은 마음에 두지 마라 입니다. 마음에 두지 마라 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제가 처음에 회사에 왔을 때 직원들하고 일을 하다 보면은 마음에 두지 마라 이 말을 굉장히 하고 싶었었는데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랐었거든요. 그때가 생각이 나서 혹시라도 저처럼 표현을 하고 싶은데 못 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마음에 두지 마라. 别往心里去. 그러니까 别 뭐뭐 하지 마라. 往 그러면은 뭐뭐를 향해, 뭐뭐를 향해서 뭘 향해? 心里 그러면 마음속을 향해 去 가다죠. 마음속을 향해 간대요. 근데 别 하지 마라. 마음속으로 가지 마라. 마음에 두지 마라 라는 말입니다. 别往心里去. 마음에 두지 마라. 자, 또 다른 표현으로는 别放在心里.放이 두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마음속에 두다. 근데 别 하지 마. 마음속에 두지 마라. 别放在心里.别往心里去.别放在心里. 마음에 두지 마라. 외워두시고요. 자, 오늘도 실생활에 유용한 중국어 표현 열 가지 배워봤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再见.